안녕하십니까. 의심 많은 성기자 성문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, 미래를 읽는, 아니 읽고 싶은 남자 최진곤입니다.
지난달에 정부가 발표한 주거복지 로드맵에 대해서 오늘 좀 특별히 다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청년층에 대한 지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, 청년들은 어떻게 주거복지 로드맵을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어, 살펴볼 텐데요. 준비 좀 하셨어요?
저도 이제 방송하려고 준비를 했는데, 네, 대의 수능 전형처럼 상당히 어렵더라고요.
그러니까 공부를 좀 해야 되잖아. 네. 아, 어려웠어요. 내용 자체가?
네, 내용 자체도 어렵고 좀 이제 양이 또 방대하다 보니까 또 이제 새로운 제도다 보니까 네, 음,
어. 음. 이 정부가 발표하면서 어, 배포했던, 기자들한테 배포했던 책이거든요.
네, 그러니까요.
근데 이게 팔십 페이지나 돼요. 또 양도 많았고, 그러니까 내용도 어렵고 복잡했기 때문에 기사로 접한 분들조차도 아, 내가 과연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잘 모르실 분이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네, 음, 그렇죠. 그렇죠.
오늘 잘 설명해 주셔야 돼요.
네네, 이제 최선을 다해서 좀 설명을 하는데 나름 저도 수능 세대였는데, 예, 제가 구십구, 구학번이니까 책 제목이 마흔 살 건물주잖아요.
<laughs> 아, 어, 그러면 수능 안 보셨을 것 같은데?
예, 사십 대 초반.
음.
예, 사십 대 초반.
아, 사십 대 초반이세요?
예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. 청년이라고 하면 사실 좀 막연하잖아요.
음, 네네.
뭐 몇 살부터 몇 살까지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.
네네. 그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. 그러니까 이제 네, 그러니까 한 마흔 살까지죠.
음, 만으로? 네. 그렇죠.
지금 그러면은 한 칠, 팔 년생까지 되겠죠?
대표님은 이 청년에 해당은 안 되시겠고, 그렇군요.
음. 해당은 안 되죠. 아쉽게도. 예, 예.
저는 이제 아직 만 삼십구 세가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, 예, 기본적으로 이제 무주택자를 <laughs> 수혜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대상은 안, 안 된다는 거.
네. 네. 어, 좋으시겠어요. 네. 예. 음. 아, 주택이 있으시니까.
예, 이게 아쉬운 건지 모르겠지만, 예, 그렇습니다.
네. <laughs> 훌륭하십니다, 벌써.
이제 시청자분들도 어, 이 사십 대 건물주 되기 프로그램 우리 대표님과 같이 한다면 어, 내 집 마련 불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.
음. 네. 음. 네. 내 집 마련부터 시작해서 뭐 나중에 뭐 정말 건물주 되기까지 충분히 준비하고 노력하면 가능하다고 봅니다.
음, 음, 진짜로?
네.
아, 네.
<laughs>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이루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.
<laughs> 네. 그러니까 믿고 일단은 따라가면 하루에 한 칠, 팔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내 집 마련이 돼 있고 건물주가 되는.
음. 네네. 네. 네. 그거를 토대로 나름 또 열심히 해야겠죠. 저도 뭐 건물주 되기까지 십오 년, 십육 년을 또 계속 준비한 거잖아요. 네, 한 십 년 이상 바라보는 긴 안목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, 어, 충분히 건물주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진짜로?
음, 일단은 믿어라.
종교는 아니지만 꾸준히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태도 계속 체크하고.
음. 음, 그렇죠.
자, 일단 청년들 이 주거 지원 뭐 혜택을 받으려면 아까 이제 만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무주택자분들이 해당된다고 했는데 공공임대주택도 이제 내용이 공급한다는 내용이 있고, 뭐 공공 어, 지원주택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뭐가 어떻게 다른 거예요?
네. 네. 음. 네. 음. 네. 그러니까 공공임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예전에 그 임대 아파트 예, 그런 식으로.
아, 흔히 알고 있는 임대 아파트를 말하는 거고요.
그렇죠. 음, 예, 그리고 그다음에 공공지원 임대주택은 그러니까 뉴스테이의 약간 변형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민간에서 하는 임대주택이군요.
기존 그렇죠. 음, 네, 기존의 그 뉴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유주택자도 청약 그 하실 수가 있었거든요.
그렇죠. 그리고 약간 좀 뭐 그 임대료도 비쌌잖아요.
예, 근데 맞아요. 예.
그래갖고 막 좀 비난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.
그렇죠. 근데 요번에는 이제 공공지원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자만 할 수 있고 또 임대료 상한선, 상한 제한도 있기 때문에 좀 임대료도 좀 저렴할 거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.
음. 음. 네네. 기존 뉴스테이를 조금 더 어, 공공성을 강화한, 그러면 청년들한테도 분명히 더 어, 도움이 되겠네요.
맞습니다. 네, 정부의 이런 기본 방침은 환영이에요. 왜냐면은 청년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잖아요.
음. 그렇죠.
예.
요즘 뭐 지옥고라는 얘기 아세요?
네, 몰라요, 저. 음.
아, 진짜?
음. 아, 제가 이제 은어에 약해서.
뭐예요? 아, 은어에 약해서?
아, 음.
뭘 것 같아요? 피디님들 아시나요?
우리나라 사람이라.
아, 진짜?
<laughs>
반지하, 옥탑방, 고시원. 지하방이나 옥탑방이나 고시원을 전전하면서 이제 어, 아주 취약한 음.
음. 맞아요.
곳에서 생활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어떤 주거 복지를 어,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게 이제 이번 정부의 정책인 거고.
네네. 음. 네네. 네네. 대응 전략을 찾아야겠죠.
그렇죠.
예.
정말 맞춤형 정책이 되면 좋겠다.
음.
너무 이게 정책이 어렵고 복잡하다 보니까 자신한테 맞는 그런 어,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?
음. 음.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민간이랑 좀 협력을 해서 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.
음. 음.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활용한다면 공인중개사분들,
네. 그렇죠. 어, 공인중개사 협회를 통해서도 이렇게 잘 얘기를 해서 자원봉사식으로 어, 정부에서도 일정 부분 인센티브를 주고 자원봉사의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홍보하고 알릴 수 있는 그런 좀 장이 좀 되지 않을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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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도 이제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봉사활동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약간 뒷전이 되게 되면 결국은 이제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좀 어, 적어질까 봐.
맞아요. 네. 네. 음. 네네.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도 어, 그런 걸 좀 인센티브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.
음.
중개업소 이게 간판에다가 뭐, 뭐 우수 공인중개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그리고 또 자원봉사도 하는 그런 공인중개사다.
음. 네네. 음, 음.
그러면 더 사람들이 더 몰, 몰릴 수도 있잖아요.
음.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을 만든다는 내용이 있어요.
아, 네. 네네.
이게 뭐예요?
청년층들만 위한 청약통장을 새로 만든다는 거죠. 네.
음.
세제 혜택, 뭐 비과세라든가 그다음에 그 소득공제, 금리 자체도 좀 높게 해서.
음. 지금 현재 일반 그 청약저축금리가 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거든요.
네. 음.
근데 무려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준대요.
네, 상당히 높은 거죠.
그 삼 점 삼 퍼센트의 금리를 준다.
음.
비과세에다가 소득공제까지 해준다.
네네. 네네.
이거는 뭐 그럼 뭐 무조건 가입을 일단 하는 게 맞겠죠.
그 예전에 왜 장기주택 마련저축이라고 있었어요.
장마.
비과세 혜택 때문에 많이 하셨거든요.
그렇죠.
예. 장기주택 마련저축은 청약통장은 아니었기 때문에.
저축 차원에서의 저축이잖아요.
그렇죠.
말 그대로.
음, 음. 네, 그러니까요.
이 년만 유지하면 비과세 혜택이 바로 주어지니까.
음. 음, 내가 청약에 관심이 없더라도 가입을 해서 목돈 마련하시는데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무조건 가입을 하시는 게 어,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주택 청약 종합저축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해지하고 새로 청년 우대형 종합통장을 가입해야 되나?
음. 음, 변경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음, 음.
기존 가입 기간을 인정해주면서 청년 우대형 청년, 어, 청약통장을 또 새로 할 수 있게 해줘요.
맞아요. 음. 네.
내년 상반기 중에 이제 신설이 된다고 하니까.
네.
아, 이거 아, 어, 큰일 날 뻔했다.
왜요?
이거 만 이십구 세 이하다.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의 가입 기준은 어, 만 이십구 세 이하.
음. 음. 아.
남자는 이제 그 군대 갔다 오잖아요.
네네.
그 군대 복무 기간은 또 인정을 해줘요.
어, 부동산, 어, 그러게.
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 같은데, 그죠?
저는 이게, 이게 세세한 건 좀 약해요, 제가.
예.
예.
음, 저는 지금 보면서 컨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.
왜냐면 이게 <laughs> 예.
<laughs> 아,
큰 흐름을 보다 보면 세세한 부분은 또, 예. 어, 소득이, 소득 수준이 제가 초년생일 때 소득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
임금이 많이 오르지 않았다. 그리고 예, 물가는 올랐는데
네. 왜냐면 물가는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. 예. 청년이 또 향후 또 저의 자녀들이잖아요.
이 청년들이 기반을 잘 닦아놓고 나라 경제를 성장시켜야 우리도 또 그 혜택을 입을 수가 있거든요.
음. 그렇죠. 음. 그렇죠. 예.
나중에 남의 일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.
네.
청년들.
그 어찌, 어떻게 할까 제가 <laughs> 지금, 지금 어떻게?
<laughs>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달라는 말씀이에요.
네네. 네.
자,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반드시 가입해라.
사명감을 가지고 제가. 네. 네.
그리고 또 전월세 자금 지원도 강화한다고 하는데 뭐 청년들에 대해서 전세 대출이나 월세 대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, 많이 좀 받을 수 있게 해준다는데,
네. 음. 네. 네. 정부 입장에서는 좀 저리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
음,
정부에서 저리로 대출을 해준다고 하면은 나쁜 건 아니라고 보는데, 다만 저는 전세 자금 대출은 오히려 그 갭투자들을 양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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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면 전세 자금 대출을 많이 받으면 전세로 살려고 할 거고, 전세 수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갭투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를 끼고 주택을 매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좀 악영향이 있을 수 있고, 지금 정부 차원에서도 지금 갭투자에 대해서 좀 상당히 부정적이잖아요.
음, 네, 예, 그렇죠. 어,
근데 전세 자금 대출을 이렇게 하, 활성화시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모순적인 부분이 있다.
음,
보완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.
음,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?
뭐 월세 뭐 바우처라든가 이런 식으로 좀 지원을 하는 게 낫지.
응, 응.
그러니까 네.
그러니까 월세 쪽으로 많이 갈 수 있게 유도를 해야 되겠네요, 그죠?
음, 동감하시나요?
동감은 해요. 동감하는데 혹시나 이제 전세가 또 필요한 그 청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 음, 음, 음. 전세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만 있는 거잖아요. 외국에는 없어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근데 전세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되게 사회에 좀 부정적인 영향이 더 많다고 봐요. 왜냐하면 전세 같은 경우에 고액 전세도 세금을 안 내거든요.
음,
한 푼도.
삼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은 재산세를 내야 되는데 육억짜리 전세에 사시는 분들은 세금을 안 내죠, 그죠?
재산세 내죠. 음. 음. 세금 안 내죠. 예. 심지어 뭐 십억짜리 전세도 있으니까. 예.
그렇죠, 예.
그냥 그런 거 보면은 오히려 이런 전세 제도는 차츰 없애야 되는 게 맞지 않겠나.
음,
그게 과세 형편에도 더 맞을 것 같고 국가의 어떤 세금 재원에도 좀 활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.
음,
예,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당장은 전세를 없앨 수는 없겠죠.
음. 그렇죠. 예.
음, 하지만
왜냐하면 워낙 뭐 오래된 이 그 제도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당장 또 어떤 자금 마련이 쉽지 않은데 궁극적으로 전세에서 월세로 많이 이제 좀 어, 전환해 나가야 그래야 집값도 좀 안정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관행이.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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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음, 음, 음. 네네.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깡통 전세라고 그래서 오히려 보증금을 떼일 수가 있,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
음,
물론 이제 보증보험이 전세 보증보험이나 뭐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제도가 전세로만 사는 거를 또 너무 선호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음,
예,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할 수도 있다.
음, 네,
예, 차라리 월세를 주고 나머지 그 여윳돈을 가지고 또 재테크에서 굴리는 방법도
음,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정부가 추가적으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.
네, 고민. 네, 네네, 음, 네네네, 음, 네.
그렇죠? 너무 이제 많은 <laughs> 내용들이 나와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자, 청년들 어떻게 해야 되나요?
그러니까 핵심은 자기 소득이 얼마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도시 근로자 그 소, 소득별로 본인이 행복주택에 지원할 수 있는지 또 매입 전세 임대에 지원할 수 있는지 이게 다 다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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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다음에 또 맞벌이냐 외벌이냐에 따라서 도시근로자 그 소득 수준에 따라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 소득이 어, 얼마가 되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게 뭔지를 먼저 파악을 하는 게 그게 핵심일 것 같고 거기에 맞춰서 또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자, 청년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저희 사십 대 건물주 되기와 함께 하신다면 뭐 꼭 그런 정부의 공공임대주택이 아니더라도 어, 언젠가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어, 있을 거라고 어, 믿으시고 항상 자신을 믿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